환영합니다, 손님.
웰컴.
반갑네. 분명 자네가 엔젤라겠군.
어.
예, 이곳의 관장이자 사서입니다.
자네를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?
<laughs> 단도직입적이네.
저도 궁금하네요.
그렇군, 그렇군. 재밌는 농담도 할 줄 아는 친구구먼. 엔젤라 양. 그렇게나 많은 죽음을 머금고 편하게 마무리 지을 생각하지 말게나.
피차 마찬가지로 보이네요. 그럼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.
음흠, 맞짱 타임. 도서관에서 좀 짧네. 아, 봅시다. 오, 팔십? 아, 황금이죠? 새벽녘. 아, 카드. 씨. 뭐고 이거는 삼십팔에서 칠십팔이요? 괜찮아, 괜찮아. 로봇, 아, 로봇 한다. 라오루는 운빨 게임. 아, 그렇지. 두 개일 줄 알았어. 아이, 아이, 아, 할배요. 처음부터. 아니, 씨. 잠시만. 잠깐, <laughs> 잠깐. 아, 잠시만. 아니, 얘는 어떻게 하냐. 그냥 초맞으란 거잖아, 이거. 아니, 한 대 맞자, 그래. 별로 안 아플 것 같, 보통, 아, 씨, 보통이네. 이건가? 오. 어, 칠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칠. 마음에 안 들어. 우치야. 와, 아, 갑자기 마음에 들었어. 관통, 관통, 관통. 아, 얘네들 다 관통. 아이씨. 왜, 왜 들고 왔지, 이거? <laughs> 그럼 얘도 관통이네? 안 돼? 오! 우치. 좋아요. 지랄. 괜찮아, 이건 뭐. 아, 아, 이건 에바지. 아이, 뭐, 일십에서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습니다. 이씨. 야, 이 새끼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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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뜨자. 강타. 맞고, let's go. 오, 씨. Nice, nice, nice. 이런, 이런 평타치. 좋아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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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또, 음, good. 아, 여명의 섬광. 아니, 할배 뭐, 병신이네, 카드. 아, 카드 없으시네. 노인 공격이요? 아니, 할배가 먼저 들어왔잖아, 도서관에. 나, 나도 패고 싶지 않았어, 나도. 이것도 일이에요, 일. 비즈니스. 그냥 할배 좀 패줘. 예. 그렇지. 아이고, 할배요. 아이씨. 아이, 아이, 물, 뭐 이리 잘 떠, 쟤는. 뭐야, 저거.
오케이, 이거. 아이, 말고 말고 말고. 참격, 참격, 참격이 많았던가? 참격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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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할배요 은퇴하셔야지. 야, 자꾸. 그치, 좀 맞고 맞 좀 맞아야 돼 이런 걸. 할배요, 할배 은퇴. 아이. <laughs> 아, 오, 오, 아, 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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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자. 할배 은퇴. 압도. 오, 할아버지 바이바이. 어? 어, 역습. 역, 역. 씨, 어, 필립 이렇게 운 너무 좋아. 그치? 아유, 뭐, 저 할배요. 아유, 잠시만. 아니지, 아니지. 아이, 할배 뭐, 아니, 새벽인가 뭐가 안 쓰면 돼. 아, 그것만 안 쓰면 그냥 뭐 뒷동네 그냥 뭐 등산하시는 분이랑 다를 게 없다. 오케이. 아, 아, 어, 어, 잠시만. 동기여진 손님과 서서가 동시에 사망. 어? 찍, 찍혔어? 잠깐만, 저 아니 근데 내가 몰라서 그런데 도서관에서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아니 나갈 수 있어? 어떻게, 아니 어떻게 째끼는 거야? 너, 너 죽어라 그냥. 어허, 힘 삼? 힘 사. <laughs> 방금 십이었는데. 아유, 안 되지. 어, 안 되지. 어. <laughs> 그냥. 잠깐만, 근데 필립, 아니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아니, 다른 애들도 못 나가는데. 난 뭔 구조인지 모르겠어 도서관이. 어. 자, 일단 할아버지, 예, 책 뽑아야죠. 이거 새벽 이거. 아니, 할아버지가 약간 운이 안 좋아서 좀 안 좋게 나왔는데 나는 운이 좋거든요. 보셨죠? 아닌가? 그래서 난 운이 좋아요 저는. 아무튼 제 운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란, 실언 개. 한 개 못 뽑았잖아. 자, 짜란. 저, 잠시. 어, 짜란. 아니 세 번 세. 그치, 아하이, 짜란 짜란. 아하이, 예, 그치. 아, 좋죠. 예. 에라이 진짜. 칠십육. 오, 할아버지, 아, 개 좋은 거 계시네.